예.
사실 뭐 해볼 만한 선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안철수 전 교수가 뭐 대선 예비주자였고 그랬지만 그분이 지난 대선 때 뭐 보여준 여러 가지 언행을 보면 과연 이분이 말하는 새 정치를 이분이 구현할 수 있을까?
어, 예. 음, 음,
예.
음,
안철수 현상을 구현할 적임자인가? 이런 의문은 갖게 돼 있거든요.
음, 음,
왜냐하면 여론조사 경선 문제 가지고 뭐 유리한 방식 놓고 티격태격하고 선거날 미국으로 가서 선거에 대한 어떤 얘기도 없었고 본인의
음, 음, 그래요.
예.
처신에 대한 어떤 이야기도 없었고 뭐 이번에 돌아오셔서 하셨지만 그런 걸 보는 국민들은 날카로운 잣대로 보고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요. 알겠습니다. 그, 그런데 박원순 시장,
예.
네.
안철수 후보 회동, 이거 새누리당에서는 선거법 위반, 예, 소지가 있다.
소지가 있다. 네, 제가 지적을 했었습니다.
근데 선관위는 선거법 위반 아니다.
네. 네, 선관위는 뭐 의례적인 만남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뭐 선관위 <clears throat> 뜻을 뭐 존중을 해야죠.
음, 네.
그러나 두 분의 만남이 명백히 저는 그 표심에 영향을 줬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아, 예.
그러니까 노회찬 전 의원 부인이신 뭐 이번에
예.
예, 김지성 후보.
이제 진보정의당으로 출마하셨지만 그분도 나도 박, 박원순 시장 만나고 싶다 이러신 거 아니에요.
예. 음, 네.
게다가 두 분이 만나서 정확히 무슨 얘기 했는지는 뭐 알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선관위가 뭐 이 위반 여부를 가리기가 좀 어려운 건데 그 만남 자체도 표심에 영향을 줬고 지역 현안에 대해서 안철수 전 교수가 얘기를 하셨고 박원순 시장도 그 상황을 잘 알고 있다.
음, 아하. 네네. 음, 잘 알고 있다.
이 정도 해도 거기서는 저 다 행간의 그 메시지가 있는 거죠.
아. <laughs> 아, 아, 알겠습니다.
예.
예. 여전히 선거법 위반 혐의가 있다고 주장하시는군요.
소지가 좀 있으니 뭐
예.
예.
안철수 전 교수도 좀 정정당당하게 승부를 걸었으면 좋겠다.
음. 예, 마지막 질문 드릴게요.
네.
예.
그, 뭐, 세 사람의 예비후보 등록이 있긴 합니다만, 그러나 역시 좀, 예, 전략공천이 필요하다 그러면서, 뭐, 원희룡 전 의원, 뭐,
네.
나경원 전 의원.
나경원 전 의원,
예.
네.
홍정욱 전 의원,
홍정욱 전 의원.
네.
이준석 전 비대위원 얘기 나오다가, 오늘 저희 이 MBN 뉴스공감에서는 김무성 차출론까지 나왔어요.
네, 네, 네. 아, 그렇습니까?
아, 김무성 전 의원이
네.
예.
안철수랑 한판 붙자고 자꾸 얘기하니까, 아, 영도에 안 내려가면 노원에 올라오면 되지 않냐?
아, <laughs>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그런 이야기, 이야기가 나왔습니까?
예.
예.
저는 뭐 안철수 전 교수가 뭐 영도로 가서 한번 붙는 게 어떨까 싶은데, 뭐 김무성 뭐 전 의원 뭐 영도에서 뭐 일찌감치 저기를 해서 해왔던 거고, 그분이 이제 거기서 뭐 뿌리가 있었던 거니까 뭐 차출론 약간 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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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그런데 저희는 지금 이번 보궐선거 사실 투표율이 얼마나 될까 궁금합니다.
<laughs> 예.
대체로 낮지 않습니까?
아, 그래요.
예.
예.
그러면 이제 충성도가 강한 유권자를 많이 가진 쪽이 유리해요.
음, 아하.
그래서 저희, 저희는 뭐 최선을 다하면 좋은
해볼만 하다. 아,
예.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네.